쿠마 아도나이 베야푸쭈 오예베카 베야누스 메사네카 미파네카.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샬롬, 생각하는 성경 홀리아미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모세와 고라가 심하게 대립하고 있는 상황을 보여줍니다. 모세 편에는 아론이 속해 있고 고라 편에는 다단과 아비람이 속해 있습니다. 이 두 편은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지 못하고 계속 대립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십이 절을 보면 모세가 다단과 아비람을 불러서 대화를 하고자 했는데 다단과 아비람은 모세의 요청을 거부합니다. 이때 다단과 아비람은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다라고 거절을 했는데 이것을 보아 알 수 있는 내용은 모세가 있는 곳은 높은 곳이고 다단과 아비람이 있는 곳은 낮은 곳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지형의 높고 낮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세는 지금의 대립 과정에서도 성막 가까이에 있어서 하나님과 함께 했기 때문에 높은 곳이 되었고, 다단과 아비람은 사람들을 선동하기 위해 여러 사람들이 모여있는 군중 속에 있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낮은 곳이 되었습니다. 다단과 아비람은 사람들 속에서 계속 모세를 모함하는 거짓 선동을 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광야에서 죽게 만들었나요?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결정했을까요? 모세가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막고 있습니까? 전혀 사실이 아닌데 다단과 아비람과 그들에게 선동된 사람들은 마치 모세의 잘못인 것처럼 말을 지어냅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모세가 사람들의 눈을 빼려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어로는 눈을 찌른다라는 의미인데 눈이 찔리면 앞이 보이지 않겠죠? 그런 것처럼 모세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올라간 모습을 보지 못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죠. 다단과 아비람은 루벤 지파인데 이들은 자신들의 잘못은 쏙 빼고 모든 것을 다른 사람의 잘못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야곱의 아들 루벤이 했던 잘못된 습관으로 루벤이 야곱의 첩 빌하와 동침하는 간음의 죄를 지었음에도 여전히 장자 노릇을 하려고 했고, 그래서 요셉을 애굽으로 팔 때에도 마치 자신은 그 죄에 참여하지 않았고 다른 형제들의 잘못인 것처럼 몰아갔습니다. 이처럼 조상 루벤의 죄를 다단과 아비람이 똑같이 따라해서 모세에게 모든 잘못을 떠넘기고 있죠. 이에 대해 모세는 엄청나게 억울했지만 그 억울함을 사람들에게 풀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가져와서 하나님께 하소연합니다. 그런 가운데 성경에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분명히 하나님과 모세 사이에 어떠한 소통이 있어서 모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전략을 받고 다시 고라를 만납니다. 어떠한 전략이었냐면 육 절을 보면 처음에 모세는 고라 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향로를 가져오라고 지시했는데 십칠 절을 보면 고라 사람들과 함께 아론도 향로를 가져오라고 지시합니다. 만약 육 절의 내용처럼 고라 사람들만 향로를 가지고 왔었는데 그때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모든 잘못을 고라 사람들이 덮어 쓰게 됩니다.
그런데 고라 사람들과 함께 아론도 향로를 가져왔는데 그때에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그것은 하나님과 소통하지 못하여 아무런 기적을 일으키지 못하는 모세가 모든 잘못을 덮어쓰게 됩니다. 그래서 고라는 이 제안을 수락했고 다음날 자기 편 사람들을 불러 모아 향로를 들게 하고 아론과 함께 성막으로 모이게 됩니다. 이때 고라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분명히 고라가 속한 고핫 그룹은 성소의 기물을 운반하는 아주 존귀한 임무를 맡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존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고라도 존귀한 사람이 될까요? 아이러니하게 고라 스스로는 자신이 존귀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였고 스스로를 높여 레위 지파의 실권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과연 고라가 존귀한 사명을 감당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도 행사할 수 있었을까요? 안타깝게도 성경에는 고라가 능력을 나타내었다는 기록이 전혀 없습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기적을 나타낼 수 없었던 거죠. 고라는 자신의 기준을 가지고 모세도 기적을 나타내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신이 못하기 때문에 모세도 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자신 있게 성막으로 나와서 아직까지 아무런 기적을 행하지 못하고 있는 모세를 대적하여 모세가 하나님과 소통하지 못하는 거짓 리더, 거짓 선지자라고 비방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고라의 생각과 다르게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들에게 나타났습니다. 이 일에 대한 결과는 내일의 말씀에서 자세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의 내용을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떠한 생각을 하셨나요? 과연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이 저 당시에만 있고 지금 시대에는 없을까요? 지금 시대에도 남 탓만 하고 거짓 모험하는 자들이 널려 있습니다. 세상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도 이런 사람들이 가득하죠. 저는 속칭 이단 감별사라고 활동하는 수많은 목사님들이 생각납니다. 전통과 이단을 구분하는 명확한 기준이 무엇인가요? 이단 신앙을 비방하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자신이 믿고 있는 생각과 같으면 정통이고 다르면 이단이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이 자신이 정통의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지 자신이 이단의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는 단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지금의 정통 신학이 진짜 성경적인 신학이 맞습니까? 뭐가 전통이고 뭐가 이단인지를 정확하게 구분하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의 신앙을 비방하는 것은 다단과 아비람이 하고 있는 어리석은 판단이며 거짓 선동입니다. 특히 성령에 대한 오해가 엄청 심각합니다. 성령 사역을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 성령 사역을 이상한 사술처럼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성령이 아니라 말씀 중심으로 세워져야 한다고 가르치죠. 그런데 말씀에는 성령의 나타나심에 대해 기록되어 있지 않나요? 진짜 말씀 중심이라면 성령이 나타나는 것이 정상입니다. 말씀에 기록되어 있으니까요. 오히려 말씀 중심인데 성령이 나타나지 않는 것이 이상한 거죠. 그리고 성령 사역을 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받은 감동, 자신이 하는 예언들이 다 맞다고 생각하며 자신에게 역사하는 영적 활동들이 무조건 성령의 나타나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우격다짐으로 활동하다 보면 분명히 다른 사람들의 성령과 부딪히는 경우들이 생기는데, 그럼에도 자신은 무조건 성령이고 다른 사람들의 나타나심을 이상한 영이라고 비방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과연 나에게 역사하는 영이 진짜 성령이 맞을까요? 고라에게 역사했던 영과 모세에게 역사했던 영이 동일한 성령이었을까요? 이러한 부분들을 분별하지 못하면 지금도 계속해서 고라와 같은 사역자들이 세워지게 됩니다. 저는 이러한 부분들을 분명하게 경계해야 한다고 생각하며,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다른 사람의 믿음이 아닌 자신의 믿음부터 돌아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나의 믿음이 성경의 기록과 일치하는지를 분별해야 하죠. 일 절을 보면 처음에는 벨렛의 아들 온도 고라의 편에 속해 있었지만 모세가 꾸짖는 소리를 듣고 온이 회개하여 일 절 이후로는 온의 이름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가 있을 때에도 온이 징계받았다는 내용이 없죠. 온은 모세의 말을 듣고 먼저 자신의 믿음을 점검하여 재빨리 회개함으로 고라와 구별되어 하나님의 징계를 피했습니다. 지금 시대의 우리들에게는 벨렛의 아들 온과 같은 태도가 필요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믿어왔던 믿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믿음이 하나님 말씀과 동일한지를 분별하는 태도가 필요하죠. 이러한 온의 분별력이 우리 홀리아미 가족들에게 부어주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말씀 읽으시고 질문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샬롬!
이뿐 아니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도 아니하고 밭도 포도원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니 네가 이 사람들의 눈을 빼려느냐? 우리는 올라가지 아니하겠노라. 모세가 심히 노하여 여호와께 여짜오되 주는 그들의 허물을 돌아보지 마옵소서. 나는 그들의 나귀 한 마리도 빼앗지 아니하였고 그들 중에 한 사람도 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고, 이에 모세가 고라에게 이르되 너와 너의 온 무리는 아론과 함께 내일 여호와 앞으로 나아오되 너희는 제각기 향로를 들고 그 위에 향을 얹고 각 사람이 그 향로를 여호와 앞으로 가져오라. 향로는 모두 이백오십 개라. 너와 아론도 각각 향로를 가지고 올지니라. 그들이 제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불을 담고 향을 그 위에 얹고 모세와 아론과 더불어 회막문에 서니라. 고라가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아놓고 그 두 사람을 대적하려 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회중에게 나타나시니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하트도 꼭 눌러주세요.
슈바 아도나이 리베보트 알레페 이스라엘. 여호와여 이스라엘 천만인에게로 돌아오소서.